캐나다 사람 열 명 중 여섯 명이 겪는 충격적인 공포. 무려 육십일 퍼센트가 은퇴 자금을 다 쓰기 전에 자신이 먼저 세상을 떠날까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 선진국 국민들이 왜 이렇게 노후를 불안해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구글 트렌드 경제 분야에서 하루 동안 가장 뜨거웠던 캐나다의 실시간 검색어 뉴스를 통해 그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캐나다의 현실은 심각합니다. 높은 생활비와 이자율 때문에 근로자 사십 퍼센트는 저축액이 오천 달러도 안 된다고 합니다. 많은 이들이 주택을 팔아서 노후를 버텨야 한다는 생각까지 만연해 있죠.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세 가지 실질적인 조언을 제시합니다. 첫째, 은퇴 목표와 시기를 현실적으로 재평가하세요. 은퇴 시기를 몇 년 늦추거나 주택 규모를 줄이는 작은 조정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둘째, 프리랜서나 컨설팅 같은 방법으로 수입을 적극적으로 늘릴 방법을 찾으세요. 수입 증가는 지출 축소보다 장기적인 재정 건전성에 훨씬 큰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급여가 들어오는 즉시 저축 계좌로 자동 이체하여 저축을 협상 불가능한 습관으로 만드세요. 이는 재량 지출을 통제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한편 캐나다의 소비 트렌드도 흥미롭게 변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타이어가 파산했던 허드슨스베이의 상징적인 다색 줄무늬 지적재산을 인수했습니다. 경제가 어려워도 사람들은 역사와 향수가 담긴 가치 있는 제품에는 기꺼이 지갑을 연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인터랙이 주요 금융기관들과 협력하여 새로운 디지털 결제 솔루션인 코넥을 출시했습니다. 이 솔루션은 소비자들이 온라인에서 자신의 계좌를 통해 결제 옵션을 선택할 수 있게 하여 디지털 환경에서 재정을 더 효율적으로 통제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도널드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소매거래 플랫폼 로빈후드의 주가가 급등하며 개인 투자자들이 고위험 투자를 늘리는 카지노 같은 시장의 경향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노후 불안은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미래의 큰 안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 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